전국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. 오늘도 청글러버 입관 이 일차 몸통치기 스파링 체험입니다. 네, 상대는 중삼 고수 김지환 선수지요. 네, 아주 여유로운 모습으로 어, 일반인 입관 이틀차 행화 어, 지도 스파링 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온 등에 땀이 흠뻑 질 정도로 열심히 잘하고 있는 일반인 행화입니다. 네, 체력의 한계를 느꼈는지 이 회전 들어서자 가드가 내려가기 시작하는군요. 저렇게 하면은 자 옆구리 맞고 다운되는 수밖에 없죠. <laughs> 아, 네, 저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. 주먹이 바람을 가르는 소리입니다. 네, 백 킬로그램가 넘는 슈퍼 헤비급 중삼의 주먹 소리입니다. 휙휙. 네, 맞고 있을 수 없습니다. 잽으로 두드려 보지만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는 중삼 선수. 네, 역시 솜주먹이군요. 솜주먹. 네. 그런데 뭐 입관 이틀차에 저 정도면은 아주 뭐 상당히 잘하는 거죠. 아주 양호합니다. 자세도 좋고 커버도 좋고. 네, 잽 원투, 와이 원투 바디. 아, 네, 원투 바디가 가드를 바짝 잘 올리고 어, 실전 능력이 아주 있습니다. 아, 네, 코너에 몰아놓고 샌드백 두들기시 두들기고 있는 김지환 선수. 네, 뒤로 물러나면서 잘 방어하고 있습니다. 일반 행화, 네. 오! 얼굴 치면 큰일 납니다. 아, 네, 조심하세요. 지환이 얼굴 가드 바짝 올리고 맞으면 지마 손해입니다. 자, 라스트 이십오 초. 쓰러질 듯이 퍼부으세요. 양 선수 난타전 시작! 아, 좋습니다. 주고받고 난타. 누가 밀리느냐? 네, 스톱.